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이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은요, 예수님이 십, 이제 체포가 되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리고 이제 죽음을 당하시잖아요. 그러면 제자들은 못 보게 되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시면 또 다시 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체포하시게 되면 제자들 또한 안전할 수가 없는 그런 음, 상황이고요. 그런 시련의 밤이 다가오고 있었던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이 절의 말씀 보면 이 제자들이 나중에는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는 복음을 전파할 때에 제사장들과 바리새인 서기관들에 의하여 출교를 당하게 될 것이고 갖가지 핍박을 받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무시무시한 환난과 고난의 밤이 지금 제자들을 향하여 다가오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환난이 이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 제자들로 하여금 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일 절에 그러므로 너희들은 환난을 만나지만은 만나게 될 거지만 담대하라고 이 말씀을 미리 일러주시는 것이었어요. 성도 여러분, 제자들만 환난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환난 속에서 살아갑니다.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중요한 거는요, 어디에 있느냐면 마음의 문제예요. 마음이 우선 담대해야 돼요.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할 수 있다는 담대함. 그럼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담대할 수가 있는가? 그 이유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환난을 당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환난을 이길 수가 있다. 그러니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까지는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따라다녔는데 이제 예수님이 떠나시고 나면 더 이상 예수님을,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도 볼 수가 없고 예수님이 도와주시는 기적의 떡도 먹어볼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칠 절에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하니까 너희 마음이 근심이 가득하지만 사실은 내가 너희들 떠나가는 게 너희들이 훨씬 유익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떠나가면 성령이 오실 것이다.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너희들을 인도해 주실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환난 중에 그 제일 큰 환난이 뭔지 아세요? 그거는 지옥이라는 것이잖아요. 그런데요, 염려할 게 없어요. 성령님이 천국 가는 진리인 예수를 믿도록 감화감동해 주셔서 저 무서운 지옥의 환난을 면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두려워할 게 없게 되는 거거든요. 뿐만 아니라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셔서, 인도해 주셔서 넘어지지 않고 환난을 이기도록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담대하라는 겁니다. 내가 아직도 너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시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환난을 당하게 되면 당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분별력을 잃어버려요. 그러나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셔서 진리 가운데로 여러분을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 환난도 잘 이겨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환난을 당해도 담대하라고 하셨는데요. 왜냐하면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니까요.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여러분, 그날이 언제겠습니까? 그날은 예수님이 체포되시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제자들이 위기에 빠지는 날이거든요. 그리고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다 욕을 당하고 돌에 맞고 감옥에 끌려가는 날이거든요. 그 환난의 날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환난을 만날 때에 기도하면 그 환난도 잔잔하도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힘을 주시는 거거든요. 세 번째로 왜 환난을 당할 때 담대하라고 하셨느냐면 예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이겼기 때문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환난을 당하지만 그러나 담대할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이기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요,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을 의지하면 우리도 이기게 된다는 거예요.